질병과 진단법만 해도 수천 가지에 이른다. 사실 그것들은 모두 약한 사슬이 끊어져 생긴 현상이다. 모두가 한 가지 원인, 곧 스트레스에서 비롯된다. 사슬을 강하게 잡아당기면 약한 곳이 끊어지게 마련이다. 벤 존슨 박사. 스트레스는 모두 한 가지 부정적인 생각에서 비롯된다. 그리고 더 많은 생각이 계속해서 들어와 결국 스트레스가 표출된다. 결과는 스트레스지만 원인은 부정적인 사고방식이었고 다시 그 원인을 추적하면 사소하지만 부정적인 생각 하나가 나온다. 어떤 현상이 나타났든지 바꿀 수 있다. 작지만 긍정적인 생각 하나로. 인체는 병이라는 형태로 우리에게 피드백을 주어 우리에게 불안정한 관점이 있거나 사랑이나 감사함이 부족하다는 점을 알려준다. 따라서 신체의 신호나 증상은 끔찍스러운 것이 아니다. 존 디마티니 박사. 디마티니 박사는 사랑과 감사함이 우리 삶의 모든 부정성을 녹여 없애준다고 말한다. 사랑과 감사함은 바다를 가르고 산을 움직이고 기적을 일으킬 수 있다. 어떤 질병도 고칠 수 있다. 흔히 묻는 질문이 있다. 몸이 병들거나 삶에서 불쾌한 일이 생기면 올바른 생각의 힘으로 이를 뒤집을 수 있는가? 대답은 당연히 그렇다이다. 마이클 버나드 베귀스. 웃음이 최고의 약. 케이시 굿맨의 이야기. 나는 유방암 진단을 받았다. 하지만 가슴속 깊은 곳에서 진심으로 내가 이미 나았다고 믿었다. 날마다 나는 이렇게 말했다. 고쳐주셔서 고맙습니다. 그렇게 계속해서 고쳐주셔서 고맙습니다. 라고 말했다. 나는 나았다고 믿었다. 내 몸에는 암이 전혀 없다고 여겼다. 나아지기 위해 내가 했던 한 가지는 아주 웃기는 영화를 관람하는 것이었다. 그저 웃고 웃고 또 웃기 위해서였다. 나 자신에게 그 어떤 스트레스도 줘서는 안 되었다. 자신을 치유하려고 할 때 가장 나쁜 것이 바로 스트레스이기 때문이다.
진단을 받고서 완치가 될 때까지는 약 석 달이 걸렸다. 게다가 방사선이나 화학요법은 실시하지 않았다. 케이시 굿맨이 들려준 이 아름답고 감동적인 이야기는 세 가지 강력한 힘이 작용한다는 점을 보여준다. 감사하기가 치유에 미치는 힘, 믿음이 성취에 미치는 힘, 웃음과 기쁨이 질병을 녹여 없애는 힘. 케이시는 노먼 커슨스의 이야기를 들은 후에 웃음을 자신의 치유 방법 중에 하나로 집어넣기로 결심했다. 노먼 커슨스는 불치병 진단을 받았다. 의사들은 노먼에게 몇 달밖에 살지 못할 거라고 말했다. 노먼은 스스로 치유되리라 믿었다. 석 달간 오직 웃기는 영화를 보면서 웃고 웃고 또 웃었다. 석 달이 지나자 병이 나았고 의사들은 이것을 기적이라고 했다. 우리 모두는 프로그램이 깔린 채로 세상에 나왔다. 그것을 자가치유 프로그램이라고 한다. 상처가 나면 살이 나온다. 박테리아에 감염되면 면역계가 박테리아를 처리하고 상처를 치료해준다. 면역체계는 스스로 치유하도록 만들어졌다. 벤 존슨 박사. 정상과 건강한 사람의 몸에서는 질병이 살아남지 못한다. 우리 몸은 매 순간 세포 수백만 개를 버리고 동시에 수백만 개를 만들어낸다. 밥 프록터. 사실 우리 몸의 일부분은 날마다 새롭게 바뀐다. 어떤 부분은 몇 달이 걸리고 어떤 부분은 몇 년이 걸린다. 몇 년마다 새로운 몸을 얻게 되는 것이다. 존 헤글린 박사. 과학이 입증했듯 온 몸이 몇 년 안에 새롭게 바뀐다면 어떻게 변질이나 질병이 몇 년씩이나 우리 몸에 머무를 수 있을까? 오직 우리 생각, 질병에 대한 생각과 질병에 대한 관심 때문이다. 완벽한 생각을 하라. 완벽한 생각을 하라. 병은 조화로운 생각이 깃들인 몸에서 살아남지 못한다. 불완전한 생각은 질병, 가난, 불행을 비롯한 온갖 악의 원인이다.
부정적인 생각을 할 때 우리는 자신이 받아야 할 유산이 오지 못하게 차단하는 셈이다. 이렇게 선언하고 생각하라. 나는 완벽한 생각을 한다. 내게는 완벽함만 보인다. 나는 완벽하다. 나는 뻣뻣하고 민첩하지도 못한 몸을 완전히 바꾸었다. 내 몸은 아이처럼 유연하고 완벽하다는 생각에 집중하자 뻣뻣하고 아픈 관절이 모두 나았다. 문자 그대로 하룻밤새 이렇게 되었다. 노화에 관한 믿음은 모두 마음에서 비롯된다. 과학은 우리 몸이 아주 짧은 시간에 새로 만들어진다는 사실을 보여주었다. 노화된다는 생각은 제한적인 사고방식이니 이 생각을 의식에서 지워버리고 생일을 몇 번을 보냈든지 몸은 만들어진 지 몇 달밖에 안 되었다는 사실을 알라. 다음 생일에는 자신에게 친절을 베풀어 첫 번째 생일을 축하하라. 케이크에 초를 육십 개나 꼽지 마라. 노화를 끌어당기고 싶지 않다면. 아쉽게도 서구 사회들은 나이에 대한 생각이 굳어있다. 사실 노화란 존재하지 않는데도. 당신은 완벽하게 건강한 상태, 완벽한 신체, 완벽한 몸무게, 영원한 젊음을 생각으로 얻을 수 있다. 완벽함을 지속적으로 생각하면 가능하다. 당신이 병에 걸렸는데 거기에 집중하고 있고 사람들에게도 병에 관해 이야기하고 있다면 병든 세포가 더 늘어날 것이다. 자신이 완벽하게 건강한 상태를 그려라. 병은 의사에게 맡기고. 밥 프록터.